안녕하세요. 저는 상감한 요정의 상감이 상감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초장간 슬라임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서워요,
이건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어 아주 쉬운 거라고 하는데요. 함께 뉴스 속보, 아니 <laughs> 함께 만들러 가실까요? <laughs> 바로 고고싱! 일단 먼저 준비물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컵, 이 바디워시가 좀 더 좋고 느낌도 좋아요. 좀 투명투명해져요.
구반 체육 시간은 항상 똑같다.
그 다음 준비물은
바로
바르바르 기본풀, 물풀을 준비해주세요. 물풀, 소다,
때도 축구할 때도
아! 전원분. 어, 그리고 하나가 어디 갔지? 하나 도망갔나봐요. 음, 차자랑 차자랑.
혼자 뛰는 애. 걔는 맨날 혼자 뛰어다니고 혼자 소리 지른다.
음, 저 과자 먹겠어?
정작 받치는 사람 하나 없는데.
응. 풍자.
한 번만 해줘라.
풍자는 필요하실까? 아, 안 필요해, 안 필요해. 그리고
쟤다. 골키퍼만 하는 애. 걔는 축구에는 관심 없고 맨날 여자친구랑 통만 한다.
액티베이터. 자, 그 다음은 섞을까? 아, 잠깐만요. 이게 붙었어! 붙었어! 쇽, 됐다. 섞을 거.
말이죠. 이번에 영화로 새롭게 볼 수 있는 공연이에요.
그리고 물. 이렇게 준비물을 주시고요. 자, 이제 이곳에다가 물, 어, 자기가 만든 만큼의 샴푸를 투하해줍니다.
Excuse me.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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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Blue, blue, blue. 와, 친구들 공룡 이름이 블루래요, 블루. 아, 그래서
자, 이렇게 많이 넣어줬고요. 자기가 만든 만큼 제가 샴푸를 넣어주었습니다.
Hi, blue.
그 다음에는 물을 넣어줍니다. 여기까지는 다 그, 뭐지? 화장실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크림 샤워 수염수를 넣어줍니다.
Blue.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제 블루 간다.
자, 이렇게 물풀을 넣어줍니다. 물풀은 조금만 넣어줘도 됩니다.
친구들 엘리가 슬리퍼스 진짜 좋아하는 거 알죠?
자, 그 다음에는 이 막대로 섞어주도록, 아니, 섞을 것으로 섞어주시면은 바로 완성입니다.
이렇게 미국에서 만나다니. 안녕.
섞어볼게요.
어머. 와, 여기는 다 샵킨스, 샵킨스.
재빠르게 섞어서,
어머, 어머.
재빠르게, 재빠르게.
여기 샵킨스 아가 신발도 있고 슬리퍼도 있고 이거는 학용품들인가? 어, 너무 예쁘죠?
아, 맞다!
어떡해. 와, 모자도 엄청 예쁘다.
아, 맞다. 소다 안 넣었구나.
어, 엘리 모자 써보고 싶어요.
<laughs>
너무너무 예쁘다.
소다를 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한국에서 보지 못했던 게 엄청 많구나.
소다 토하, 내가 가지고 있는 소다를 거의 모두 다 토해주었고요.
어머, 친구들.
그 다음에는 봉사물을 넣어줄 건데요.
이거 봐요.
봉사물은 화학 제품이니 조심하도록 하시, 하세요.
눌러서. 짠! 친구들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다른 친구들도 한번 해볼까?
어디더라?
친구들 지금 여기 악어예요, 악어. 지금 돌려서 하나, 둘, 셋, 짠!
자, 여기 통이 있는데 이걸로 섞어줍니다.
슈! 짜잔! 그리고 이렇게 색깔도 변해요. 이야! 역시 오니까 진짜 새로운 장난감 너무 많이 본다.
자, 봉사를 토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줌 싸는 것 같아요.
와.
오줌 싸는 거 아니에요? 다 섞어줍니다.
친구들 브라운, 브라운. 우리 친구 브라운 알죠? 짜잔! 와, 브라운 미국에서 보니까 반가운데? 야, 우리 반가운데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야, 하나, 둘, 셋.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근데 브라운 다리였잖아. 여기지, 여기. 하이파이브. <laughs> 토니도 있고, 우리 셀리가 어디 있지, 셀리? 셀리야. 셀리 여기 있어요, 친구들. 엘리가 좋아하는 노란색. 셀리 안녕, 안녕.
여기에다가 물을 조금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 거품이 아까 나가가지고 터, 어, 바닥에 떨어져서 터트려졌어요.
오, 여기에는 새로 나온 친구들인가 봐요.
보셨다면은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기분 너무 좋아라.
오, 여기 이 친구들도 나중에 한번 엘리가 제대로 한번 보러 가야겠는데요? 귀엽다. 이런 것도 엘리가 한번 써봐야죠. 짜잔! 친구들 이거 엄청 잘 어울리죠? 음, 마음에 들어.
여기에다가 액티베이터를 조금 더 토해줍니다.
우와! 친구들 너무 예쁘다.
와,
또 엘리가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죠? 다른 캐릭터 친구들이 서운해하니까. 자, 갑시다. 다음 친구 만나러 go go! 우와! 친구들!
음, 엔드.
빨간색 앵그리버드! <laughs> 이거 뭐지? 어, 이거, 이거 체험, 체험하는 건가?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친구들, 엘리가 망치로 이 벽돌을 치면 이게 올라가요.
조금씩 되고 있어요.
그래서 더 높은 거품, 공기를 낼 수 있는지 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해볼까요?
봉사물을 조금만 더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까요? 자, 우와! 친구들 망치! 이거, 근데 이거 좀 무겁다. 자, 친구들 망치 들었어요? 우. 자, 친구들 갑니다. 자, 준비 운동, 준비 운동.
어, 점점 되고 있어요.
하나, 둘,
얍.
뭐죠? 뭐죠?
점점 되고 있습니다.
반도 안 올라갔는데? 와, 다시!
섞다 섞어? 어, 누가 들어왔다.
하나, 둘, 셋!
슉슉.
예! 예! 친구들, 이거 진짜 어려워요. 엘리 온 힘을 다해서 쳤는데 지금 팔 까지밖에 안 올라갔어요.
슉. 점점 되고 있다.
자, 친구들, 엘리가 하도 못해서 우리 이 멋진 선
아, 지금 제 동생이 들어왔습니다. 점점점. 이것에 들어왔습니다. 전번에 노란색을 했으니까 오늘은
멋진 선생님한테 부탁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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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과연 엘리가 팔까지 나왔어, 팔. 오케이?
보라색. 어, 머리 박았어.
<laughs> 엘리랑 비슷했어, 엘리랑 비슷했어. 오케이? One more, one more please, one more please. 자, 친구들 엘리 잘하는 거였어요. You can do it! Yes!
슉, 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파이팅!
자, 이렇게 제 동생이 좋아하는 보라색을 쭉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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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줍니다.
Wow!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예. 와, 친구들. 엘리랑 똑같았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짜잔!
포도
<laughs> 앵그리버드 같아요? 앵그리 엘리, 앵그리 엘리. 예! <laughs> 이야, 어머, 유아 친구들이에요. 유아 친구들이에요. 대박. 짜잔! 유아 친구들! 아구, 예뻐라. 이 사이즈로 보니까 훨씬 귀여운 것 같아.
쪽 다 되, 다 된 것 같아요.
어머.
와, 손에 붙는데?
<laughs> 너무 귀여워서 그만.
소다. 자, 섞어줍니다.
여기가 인어로 변신했고, 어머, 이거 보여줄까요, 친구들?
손으로 해줄게요, 이제. 오,
어머, 이거 봤어, 이런 거? 어머, 어머, 진짜 귀엽다. 여기 오니까 친구들, 한국에서 엘리가 보지 못했던 친구들도 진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뭐를 보고 있어요, 누가.
이거, 이거 저기, 저기, 이거 새로, 새로 나왔나 보다. 이거요, 이거. 엄청 귀엽죠? 이렇게 귀엽게 또 나왔어요. 안 되겠다. 엘리 이거 종류별로 또 모아야겠다. 안 되겠다. 우와! 리라쿠마 차이 봤어요? 리라쿠마 차이? 리라쿠마? 이야! 짜잔! 짠! 우와, hi, hi, hi! 우와, 너무 귀여워! 귀엽죠? 여기는
이 탄.